네, 그리스도인의 일치를 증진하고 종교 간 대화와 교류에 힘쓰는 가톨릭교회 창구죠. 주교회의 교회일치와종교간대화위원회 신임 총무에 박문성 신부가 임명됐습니다. 주교회의 상임위원회는 지난달 정기회의에서 서울대교구 박문성 신부를 주교회의 교회일치와종교간대화위원회 총무로 임명했습니다. 박문성 신부는 1995년 사제품을 받고 서울대교구 명일동 본당과 화곡본당 보좌를 지냈으며 동국대 인도철학과 학사, 석사, 박사 과정을 졸업했습니다. 박 신부는 이후 현재까지 주교회의 교회일치와종교간대화위원회 위원과 가톨릭대 교수를 지내왔습니다. 주교회의 상임위원회는 또 대전교구 김석태 신부를 주교회의 엠마오 연수원 원장으로 임명했습니다. 김석태 신부는 1993년 사제품을 받고 대전교구 도마동 본당과 성황동 본당 보좌를 거쳐 1999년 교황청립 그레고리오대에서 기초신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이후 유성본당 주임과 대전가톨릭대 교수 등을 역임했습니다. 두 신부의 임기는 3년입니다.